또 이제 동호인들이 인아웃 구별법을 여쭤보시는 분들이
이래서 우리가 풋워크 연습을 해야 된다. 자, 봅시다. 뒤에 아웃을 보려고 할 때 이렇게 연습하잖아요. 풋워크 연습을.
이미 거기서 했으면 아웃 아니었을까요?
그렇지. 요 선까지 나갔는데 볼이 밀려서 뒤로 넘어간다 했을 때 이제 아웃을 보는 거지. 자연스럽게. 근데 이 풋워크가 잘 안 돼 있어가지고 매번 달라. 막 여기서 끝나고 어떨 때는 막, 막 여기까지 나가고. 일정하지 않으면, 이 감이 없으면 아웃도 보기가 어렵겠지. 내가 평소에 발이 얼마큼 나가는지를 잘 알아야 내가 이 감각에서 넘어가면은 어 아웃인데 하고 자연스럽게 이제 안 보게 되는 거지. 이렇게 갔는데 내가 팔이 안 닿아. 그럼 아웃이야. <laughs> 내가 그냥 팔이 안 닿으면 아웃이야. 그래서 우리가 풋워크 연습할 때 끝까지 나가서 많이 연습하거든요. 여기 끝까지 나가. 끝까지 나가서 연습하다 보면 이 이상 안 닿으면 아웃인 거야. 근데 자꾸 풋워크를 여기서 끝내면 좀 벗어나면 아웃인 줄 알고 안 친단 말이야.
연습을 할 때 좀 더 이제 과장되게라고 해야 되나?
그렇죠. 맞아요. 좀 과장되듯이 풋워크 자체를 길게 연습 좀 많이 하세요. 길게 가서 치면은 코트 안에서 커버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아지고.
뒤에도 그럼 마찬가지로
뒤에 똑같아. 저는 볼 자체를 일부러 앞에 두고 치려고 하다 보니까 스윙 자체를 풋워크 할 때도 여기까지 뒤에 아웃 나와서 이렇게 스윙 연습을 해요. 보통은 이렇게 연습해요, 선수들.
더 뒤에서.
이 정도까지밖에 안 해. 그러면 볼이 좀 짧은 건 상관없는데 긴 것은 밀려갖고 시합 때 이렇게 이렇게 못 때려요. 한 발 더 나가갖고 연습을 하는 거지. 이렇게 좀 오버하듯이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이 넘어갔어. 그럼 다 아웃이지.
그러면 이제 아웃인 것 같다 싶어서 이제 안 쳐야겠다 싶은데 인일 것 같아요, 갑자기.
예.
그때는 어떻게 대처를 하시는지.
많이 하잖아, 다들. <laughs> 많이 하잖아, 이거. 파트 뒤통수도 한번.
그러면 그 수비할 때, 수비할 때 아웃 구별법은 뭐가?
수비할 때 네트 선상에서 준비 자세를 하잖아요. 아래 있는 것은 다 그냥 그대로 치고 드라이브까지 치는데 내 어깨 위로 넘어간 거는 아웃이야. 내 어깨에서 여기로 넘어가는 것들은 치려다가 하더라도 피하면 아웃이다. 근데 가끔 이제 소녀 스매싱들 있잖아요. 소녀 스매싱들 으아 하면서 살살 때리는 건 피해도 헬렐렐렐레 죽어가지고 여기로 딱 들어오는 게 있으니까 이제 조심해야 되는데, 조금 파워가 있다 싶으면 이런 건 다 때리고. 그렇지, 이런 거. 안 쳤잖아. 뭔지 알겠죠? 아웃이잖아. 아웃이잖아.
어.
근데 이거를 뭐 말이 필요하냐고. 그냥 몸이 반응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뭐? 이런 식으로 소녀 스매싱일 때는 조심해야 된다고. 그냥 몸이 반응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동호인들은 약하니까 머리로 해야 되겠다. 어깨는 인이 될 수도 있다.
이 정도만 아웃이겠네. 어깨는 아니다, 동호인들은. 그렇게 피하는 거는 뭐 그것까지 가르쳐줘야 되나?
그럼 피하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? 알아서? 그럼 이제 파트너랑 같이 할 때 분명히 아웃 같아서 아웃 아웃 했는데 그런 말을 해주는 게 도움이 될까요?
네, 네.
아니면 알아서 판단하게 그냥 놔두는 게?
나는 내 파트너가 뭐 아웃 이러잖아요? 그럼 나는 인이어도 안 쳐요. 왜 안 치냐면은 일단은 이거는 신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한 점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 한 점 주더라도 이 친구를 믿었다라는 거를 일단은 먼저 신뢰를 주면 이 점, 삼 점 딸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나는 안 쳐요.
결론은 말을 해주는 게 도움이 된다.
그럼요. 말하는 게 도움이 되죠. 예를 들어서 수비하다가 상대가 클리어를 쳤어. 근데 딱 봐도 파트너는 지금 여유가 있어서 보여. 근데 이제 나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긴장된 상태니까 안 보이는 경우가 있지. 그러니까 파트너가 말해주면 듣는 게 좀 도움이 된다. 근데 애매할 때는 말 안 하는 게 낫지. 애매하면 넘기고 그 다음 볼 다시 한번 받는 게 훨씬 낫지.
그러면 아웃이라 생각했는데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가잖아요.
그거 따로 연습은 안 하죠, 솔직히. 솔직히 이거 안 좋아요. 왜냐면 이것도 습관이 들거든요. 예전에 어떤 선수들은 이 힘이 너무 좋아. 빡 치면 빡 나가요. 근데 그 형은 어느 순간부터 자주 하니까 상대편이 다 알아요. 맨 처음에는 안 치겠지 이러고 있다가 오! 뭐 이렇게 되는데, 그렇지.
이렇게 잡는 순간 그리고 좀 붙을 거 아니에요.
이제 이제 잡는 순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 이렇게 맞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걸 아래까지 기다리지 말고 좋은 방법은 그냥 위에서 치는 게 낫지. 이렇게, 이렇게 치는 게 낫다고. 떨어지기 전에. 그래야 내가 다음 준비가 되지. 급수가 올라갈수록 안 하는 게 좋다. 네, 네.
클리어랑 그 스매시랑 날라오는 속도가 다르잖아요. 구별법이 좀 다를까요?
실제로 구분하는 걸 한번 찍어주면 좋겠다. 내가 인은 치고 아웃은 안 칠게. 다 인이야. 완전 짧아. 이런 건 아웃이지. 내 눈 보여요, 내 눈? 방금? 딱 내 눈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. 라인하고 맞추는 거야.
애매하다.
와, 아웃이지. 아웃이지. 그러니까 딱 이런 식으로 보지. 라인하고, 라인하고. 네, 이렇게 인, 아웃 구별법에 대해서 재미삼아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는데요. 애매한 볼들 있잖아요. 이런 애매한 볼들은 사실 한 번 더 치고 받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, 파트너한테 <laughs> 혼날 수 있으니까 애매한 볼은 그냥 한 번 더 받고 넘기는 걸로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